렘넌트를 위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82문답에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타락한 이후에 어떤 사람에도 이번 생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없으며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명을 범합니다라고 분명히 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우리 가진 죄성을 인하여서 완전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는 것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창세기 8장 21절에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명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렇게 악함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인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9절에서 12절 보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의 종이고 죄의 권세 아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완전하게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말씀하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46절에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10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아담과 하와의 또한 원죄 이후에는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8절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말로도 또한 이렇게 죄를 짓는 사람인 것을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적용과 묵상에 대해서 살펴보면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항상 머물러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세상과 사람들의 관심에 머물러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모든 보는 것과 생각하는 것, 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기도로 연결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집중의 시간을 아침과 낮과 밤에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83문답을 보면 율법을 범한 모든 범죄는 똑같이 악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어떤 죄는 본질적으로 그리고 몇 가지 악화시킨 요소들로 인하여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른 죄보다 더 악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악하게 보는 죄들이 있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에스겔서 8장 6절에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특히 싫어하시는, 더 악하게 보시는 죄 중에 하나가 우상 숭배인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19편 13절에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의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또 그래서 더 큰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1절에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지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또한 이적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통하여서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이 동네들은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한 장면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0절에 보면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1절에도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의 죄가 더 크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히브리서 10장 29절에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것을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대해서 또한 우리가 믿는 부분에 대해서 또한 욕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한 죄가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적용과 묵상을 살펴보면 우리는 율법을 완벽히 지킬 수 없는 죄인인 것을 분명히 알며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에 대한 완전한 순종과 함께 율법의 모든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신 것을 정말로 믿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특히 한 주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참 용서와 참 해방을 말씀을 묵상하고 또 집중하면서 누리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의 생각, 말, 행동으로 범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모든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참 자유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보는 것과 듣는 것과 생각하는 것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그 속에서 발견하게 하옵소서. 죄악 속에 빠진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1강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83문답, 85문답을 다룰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